강으로 자란다. 만든 우리는 등대가 저 우리는 등대리 이런 우리 개구리 우리는 개구리 한 발 가진 간지렁이 두 발 가진 강아지요 세 발 가진 놈이나 이발 가진 당나귀 걷는 길은 아니야. 기름통이라도 먹었는가 미끌미끌미끌미끌 자란다. 눈물통이라도 먹었는가 뜰뜰하게도 자란다. 똥이라도 먹었는가 시원시원하게 자란다. 지구지구도 자란다. 엄마하고도 자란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경북도가 기다린다. 군대 갈면 병이 되고 딴 데 갈면 돈이 있나. 돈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정천이나 바뀌고 이를 꾸려 덮었는데 내려와도 돌아가겠나. 가을이 오면 추수하여 오곡 백곡을 깔아주고 하늘이 날 사나운데 옹기종기 모여서 백발백락에 다녔구나. 풍년을 테나 풍년을 테나 이제 가정에 노래를 생겼구나. 안 들어간다 물 들어간다 물바지 들어간다 물 들어간다 물들어간다 아이바지 들어간다 이바지 들어간다 설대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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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바지 옷바지 여러 가지 옷바지 가을바지 목바지 겨울바지 바지 겨울바지 짧은 바지 긴 바지 사바지 바지 날바지 야바지 나무로라 지구로 자란다. 시다리 들어간다 집에는 들어간다 서울 가간다 대리서대 우리가 금산에 금산에 길가에 신발이 군대 간다. 신발을 나는 동해 번쩍 흘러간다. 네가 잘나 일생이야. 내가 못나와 보더라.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는가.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정신이라고 한탄나서 정신이라고 손가락 하지 마소. 인생 모두 타고난 운세야. 이런 우리는 또 있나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정신이라고 한탄나서 정신이라고 손가락 이런 정신 없나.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보보들라. 여러분들 창피하지 말고 우리 형제 모두 모두 내 형제같이 같아서 우리 인생 도와주소.
자, 이번에는 나 뭐 한다 그랬죠? 이번에 에? 설장고 할 거예요. 설장고. 아니, 됐어요. 이번에는 내가 이제 장구를 샀는데 이번에는 이제 민요가락을 하면서 이제 장구를 한번 쳐볼게요. 아이고, 아우, 요즘에 살이 쪄갖고 죽겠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에?
술을 끊어. 술을 끊어.
술을 못 먹어. 손님들이 들으시면은 진짜 내가 술을 좀 먹는 줄 알아. 아이고. 자, 이번에는 제가 조금 장구가 좀 이거 장타령이 조금 되게 힘들게 치다 보니까 내 호흡이 조금 노래하면서 좀 끊길 때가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그냥 이쁘게 봐주셔요. 내가 진짜 가수도 아니고 나는 여장신에 그냥 그러려니 이렇게 예, 봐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아이고, 이건 분명히 우리 노아주님이 주셨을 거고, 그죠? <laughs> 아이고, 이렇게 예, 소중한 용돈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슬아, 우리 이걸로 오늘 밤에 나이트 가자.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자, 그러면은 이거
일단 노래 한 곡 하고
총을 줬으면은 총을 줬으면 총알이 들어있는 거 안 들어있는 거 확인을 하고 줘야지, 칠레야.
빨리 갖다 줘야지.
아휴, 장사 하루 이틀 아니야. 어휴, 우리 칠레품바 얼른 주라고 박수 한번 쳐주시오. 하도 우리 칠레품바가 정말 착해요. 예, 정말 착해. 그 말 없이 착해. 근데 한 가지 병이 뭐가 있냐면은 약간 주머니에 돈이 좀 차면은 몰래 토끼네. 예, 그래가지고 다른 단체로 가갖고 고생고생 개고생하다가 또 오네. 아휴. 그러면 아니야, 여기다 놓아. 여기다 놓아. 저 그러면은 일단은 한 곡짜리로. 응. 아니, 한 곡짜리가 아니라 그거 뭐지? 그 두 곡짜리인가요? 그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원래 네 곡짜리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 요즘에 올해 내가 한 살 더 먹어서 그런가 막 죽겠어요. 근데 작년 달로 올 달로. <laughs> 내 나이 대박 엄마. <laughs> 그래도 열심히 그냥 잘하고 있죠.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나도 기특하다고 그래. 내가 진짜 이게 힘들어서 사회에서 내가 뭘 하고 싶어도 사회에서 할 게 없어요. 진짜요. 예, 그래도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나는 이 직업에 정말 만족을 합니다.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노래도 해드리고, 예? 그죠? 장구도 쳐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웃어주시는 게 저한테는 큰 행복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민요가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 아, 그래요. 어제 나 이걸로 장구 치다가 이 줄에 모가지 걸려가지고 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건 소리가 잘 안 나는데? 요거 말고. 나는 긴 거를 좋아하는데. 자, 일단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게요. 예, 그리고 저희가 원래 정상적인 이 시행사에서 공연을 할 때는 열흘 막 한 달짜리 이렇게 공연을 하는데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행사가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동그라미공연단 회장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가게 옆에 공터를 이렇게 빌려주셨어요. 이렇게 먹고 살으라고. 그래서 얼마나 다시 한번 우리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립니다. 네. 물론 저희는 공연자라 물건을 팔아서 생계 유지도 하는 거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어렵고 힘든 시국에 이렇게 또 먼 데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한번 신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렷! 동그라미공연단 윤경 품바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가자! 올리고! 얼치고! 좋다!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도 넘어간다.
Here we go.
하늘다리 강야하는 구경다리 정나로 만나세 수리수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도 넘어간다. 별나는 콩팥 아니열로 아리아리 고개 내려간다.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하여 고개가 정들이 머리만 기운다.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넘어간다.
1, 2, 3, break it dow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았다는데 난데 가지 마요 가지 마오.
Let's go.
저 다리 떴다는 것을
Get up, get up, get up.
알았다는데 알았다는데 하늘에 작은 열두 노래 가슴 속에는
실망도 많다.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Let's go.
새해지는 외국이다. 누구야 누구야 무더기로
Get up, get up, get up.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놀러 가서 놀라면서 저다리 떡다리로 놀다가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Let's go.
친구사를 후루루루 밤사는 소리에 강도 은행이 방울이 마장하네. 어라 어라 어야 어야 이야 내 사랑아. 얼굴은 얼굴 누나 돌아 돌아 어야 어야 이야 모두가 사랑해로 고스란히 바람에 불어 이내 살달래 돌아 돌아 어야 어야 이야 내 사랑아. 왜 이렇게 길어?
사랑하노라. 왜 그러니 넌 날 보고 뭐라 할 수 없고요. 제발 그랬으면 가서 영이나 할 거라. 보라 보라 보야 어야 이여 내 사랑하노라. 사랑하나 말도 없이 울던 보나 보라 야는 사랑이 너랑 하고 싶구나. 보라 보라 이거야 어야 이여 내 사랑하노라.
원래 이렇게 길었어? 네 곡짜리야. 네 곡짜리야. 넌 불쌍하지도 않냐? 특히 내 마누란디. 아이고, 인정물도 없는 인간. 아이고, 아이고, 난 죽는 줄 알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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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